왜 오늘 맥주 붙잡고 그렇게 조상님 다 제사 지내요?
그때가 쥐어준 나중에 펴보라 하던 꼬깃꼬깃해진 그때의 마지막 편지 이제나 펴볼까.
이런 데 오면 먹어.
아니 그게 아니라 시원한 맥주 시원한 거 아까 저 그래 노래하고
한참을 망설이다 너무도 꼭 쥐어 꼬깃꼬깃해진 편지.
끝나고
당신은 왜 난 어떡하라고 편지는 왜
어? 아니 그러면 밤에만 가면 돼. 밤 들어가기만 하면
무슨 사연이 있기에
신경 쓰지 마.
신경 쓰여. 이거 너무 점잖아져 있어.
그때가 쥐어준
아유,
나중에 펴보라 하던
신랑 내가 그럼 내가
꼬깃꼬깃해진 그때의 마지막 편지.
너무 안 어울려. 어차피 우리는 각자야. 뭐 신경 써. 자, 처음부터 서로 해. 신랑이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시아버지가 쫓아다녔어.
그래?
지금
그때가 쥐어준 나중에 펴보라 하던 꼬깃꼬깃해진 그때의 마지막 편지 이제나 펴볼까. 한참을 망설이다 너무도 꼭 쥐어 꼬깃꼬깃해진 편지. 당신은 왜 난 어떡하라고 편지는 왜 무슨 사연이 있기에 당신은 왜 어딜 혼자 가려고 편지는 왜 말로는 못하고 그때가 쥐어준 나중에 펴보라 하던 꼬깃꼬깃해진 그때의 마지막 편지 그때의 마지막 편지.
후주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